자, 안녕하십니까. 라인업티비입니다. 잘 되고 있죠? 제가 요즘에 드빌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주 드빌을 좀 재, 재밌어합니다. 아, 아, 저 아직 초보자이기 때문에 이 방송 때문에 다시 껐다 켜는 것도 귀찮고 뭐 이런 것도 시간만 낭비하고 그냥 재미로 하는 겁니다. 무슨 경쟁하는 것도 아니고. 자, 블랙홀 C. 이게, 어, 이게 어떻게 알았냐면은 모비즌으로 어떤 애가 가르쳐줬어요. 누구랑 지금 걔도 이렇게 하고 막 마인크래프트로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마인크래프트는 아니, 안 합니다. 할 수도 있고요. 마인크래프트는 저는 어, 요즘에는 안 합니다. 옛날에 했는데, 옛날에 걔랑 멀티까지 했는데, 같이 했는데, 어, 걔도 지금 채널 하나 만들었거든요. 아마도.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어, 욕 나올까봐. 아. 아, 나중에, 나중에 그 어떤 애한테 한번 허락을 받고 가르쳐 드릴게요. 어, 저는 이걸, 어, 안 마셔도 됩니다. 댓글도 안, 안 누르시도, 안 누르시도 되고요. 아, 저 그냥 이거 재미로 올리는 겁니다. 뭐, 뭐, 좋아요, 좋아요 나오든 싫어요 나오든 저 상관없습니다. 근데 재미로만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악플 달아도, 뭐, 안 좋은 댓글 달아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뭐, 신고할 거지만. 음, 협박 아닙니다. 저 당연히 기분 나쁘죠. 안 좋은 댓글 나오는데 싫어하는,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뭐, 뭐, 그 좋은, 나쁜 댓글 달았다고, 오, 감사합니다. 오, 나쁜 댓글이네. 나도 이제 안티팬도 생겼으니 팬도 생기는 건가? 이런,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은 참 멍청입니다. 그 점 주의하시고요. 제가 그냥 재미로 하는 겁니다. 블랙홀 C. 그, 블랙홀 C가 상당히 진하면 멋있거든요. 제가 생각하, 제가 알기로는. 어떤 애 걸 봤어요, 제가. 제가 어떤 애 라이벌이 있는데, 드빌. 근데 재밌는 사실 알려드릴까요?
걔가, 아, 걔도 약간 영상이 재밌기 때문에 걔, 걔는 마크로, 마, 마크라 세븐나이츠로 먹고 살고 있거든요. 걔, 걔도 한, 이런, 모비즌으로 지금 녹화하고 있어요. 하지만 조회수는 내가 더 많지? 아, 이거 보시는 사람들은 아마 없겠지만, 아마 별로 없겠지만, 한 명 있, 한 명 이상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응, 한 번도 안 맞았어. 자, 블랙홀 씨. 갑자기 때려보는 느낌이 드네요. 기분 탓이겠죠? 음! 십사. 블랙홀 씨. 자, 열심히 레, 레버, 레벨업을 하고 있습니다. 에, 경험치를 쌓다 쌓다 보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아십니까? 음, 음. 아하. 아이고, 해가 질 때까지 돌아다녔는데 이게 정말 짜증납니다. 이게 제일. 블랙호씨가 저 전쟁에서 얻은 알이거든요. 전쟁. 전쟁에서 얻은 알이기 때문에 저 그때 블랙호씨 보고 좋아했어요. 아마 섀도우도, 섀도우도 전쟁에서 얻은 알, 알이에요. 아, 뽑, 뽑았나 내가? 아, 뽑았, 뽑았네, 뽑았어. 전쟁에서 뽑은 알이고요. 플라워 드래곤도 아마 그럴걸요? 플라워 드래곤 내가 전쟁에서 뽑았나? 아닌가? 잠시만요. 저는 궁금한 걸 알지 못하면 답답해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응? 아. 아, 아니네? 아니네? 그럼 뭐지? 아니고, 아니고. 왜 내가 부활시켰나, 지금? 부활시키고 있나? 아, 타임머신! 타임머신이, 제가 타임머신의 정지에서 얻은 알이에요. 어, 이제 답답함이 풀렸네. 아, 타임머신이었어. 타임머신도 좋나? 좋은 걸, 제가 타임머신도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타임머신.
아, 제가 제일 갖고 싶은 드래곤이 뭐냐면, 그거, 그거 뭐지? 아, 번네스 같은 거? 번, 좋네? 아니나? 그거 제일 갖고 싶던데. 자룡, 자룡. 자룡도 지금 어떻게 하는지, 저, 어, 어느 걸 깔아야 되는지 까먹었거든요. 애 반란상이한테 얻을 수 있다던데. 다이아 열세 개로 살 수 있다던데. 애들이. 뭘 깔아야 된다, 뭘 깔아야 되지? 뭘 깔아야 되지? 아이고, 궁금해라. 아하이! 자, 지금 레벨이 십육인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쭉쭉 올라갑니다. 저는 하루 만에 이십까지 다 올려요. 잘하면 하루 만에 큐슈까지만 낼 수 있죠. 잘, 잘하면. 저도 그거 얻고 싶은데, 프로스티 같은 거. 프로스티 좋나 모르겠어요. 프로스티가 아마 인터넷에 찾아봤을 때 드래곤 순위가 한 십팔 위 정도 됐거든요. 아닌가? 고, 그건 고대 준이었나? 고대 신용이었나? 아무튼 프로스티가 일단 순위권 안에 삼십 위 안에 들었어요. 정확하게는. 아, 프로스티가 아마 그럴걸요. 프로스티가 아마 그, 거기까지 들었을 거예요. 근데 애들이 프로스티가 안 좋단, 안 좋다던데. 아, 머리 아파. 아우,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경험, 일단 경험이 많은 친구들인가, 아니면 인터넷인가. 아, 저는 그래도 애들 말을 듣겠습니다. 왜냐하면 인터넷엔 거짓된 정보가 많기 때문에. 거짓된 정보가 많기 때문에 저것도 거짓인 줄 알았어요. 제 쓰레기 몬 드래곤도 순위권 안에 들어, 들어가게 한 것도 맞습니다. 아, 블루 라이트닝 같은 거 얻고 싶은데 그게 레이디아 일의 알이잖아요. 그게 확률이 블루 라이트닝이 한 삼분의 일 확률이거든요. 그래서 한 아마 블루 라이팅이, 라이트닝이 걸릴 확률은 없다고 봅니다. 아, 근데 다크닉스 헬은 어떻게 깨죠, 근데? 대체. 다크닉스 진짜 깨고 싶은데. 다크닉스 진짜 얻고 싶어요. 근데 자룡, 다크닉스보다 자룡이 더 땡기긴 하는데. 아, 머리 아파. 자룡이 좋나, 다크닉스가 좋나. 애들은 다크닉스 각성이 쓰레기라고 하거든요.
자룡이 인터넷에는 이백이라고 돼 있어요. 애들은 자룡이 괜찮다던데. 아닌가? 그냥 뭐 실력에 따라 다르겠죠. 그렇겠지? 저도 지금 어둠의 체력, 어둠의 공격력, 어둠의 방어력 다 했거든요. 그걸 제일 좋은 애한테 장착시키려고 그러는데 자용 각성에다가 장착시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어, 나중에 자용 같은 거, 나, 나중에 자용을 한번 얻어볼게요, 지금. 나중에 이거 끝나고 뭘 깔아가지고 확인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진도는 이거 레벨 이십까지 올려야 됩니다. 지금 빨리. 아, 자, 시간을 확인해보는 이유는 십오 분 넘기면 업로드가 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마음이 급한 겁니다. 계속 하다 보면 레벨이 쭉쭉 올라오기 때문에, 자, 과연 사 분 만에 할 수 있을지. 오, 블랙호씨 정말 멋집니다. 블랙호씨 정말 멋집니다. 블랙호씨가 정말 좋, 좋다, 좋던데. 저도 퀴즈 유튜버가 되고 싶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들, 양, 저도 양띵 좋아하거든, 양띵 그 좋아하거든요. 자주 보거든요. 본, 그중, 그 중에서 포켓몬 모드가 특히 재밌더라고. 그래서 매일마다 포켓몬 모드를 보는데, 그 전에 그 포켓몬 모드 하고, 하, 하더니만 저도 너무 재밌어 보여서 방송 찍는 게 너무 재밌어 보여서 찍게 되었습니다. 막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 아니, 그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마. 뭐, 어, 궁금, 저의 방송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나중에 방송 때 가르쳐 주겠습니다. 자, 이제, 어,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시간은, 아, 충분합니다. 자, 레벨업 가능할지. 레벨업! 어허, 레벨업 됐습니다. 이십으로 지나, 지나가렸습니다. 최종 진화. 블랙고씨.
뭐야? 나 의문의, 아, 의문의 드래곤 두 명이나 봤어. 말이 되나, 이게? 어, 삼 연타. 아, 일반 공격만 하지 말고 스킬 써봐. 그렇지! 아이고, 아쉽네. 자. 아, 레이디 덕분에 그라치아 얻었어요, 그라치아. 레벨 덕분에 그라치아 한번 얻었네. 그라치아가 좀 좋더라고. 이게 정말 좋아요. 다크니스 해보는데 안 돼, 잽도 안 되는데. 콜로세움에 들어가 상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홀 C. 오, 멋진데. 이야, 이거. 오, 타임머신. 아, 내가 갖고 있던 건가? 타임머신? 아, 내가 갖고 있던 건데. 음, 그렇구나. 늦게 지나면 이렇게 되는구나. 아, 이렇게 쓰레기. 이렇게. 애들, 애들 말이, 다시, 아, 세 보이네. 꽤 세네. 와, 센데? 세, 세 보여. 진짜 세. 타임머신 세네. 아니면 내가, 아이, 별이, 별이 있네. 야, 잘한 거구나, 내가. 내가 못한 게 아니야. 제가 잘한 거야. 그렇구나. 그런 거였어. 내가 못한 게 아니라 제가 잘한 거야. 그런 거야. 틀림없어. 아이고. 응. 아이고야. 오. 노. 오. 블랙홀 씨 꽤 멋지네. 자. 아이고야, 약속한데. 자, 도감. 블랙홀 C가 도감에 있을지. 음, 도감이 있을라나. 있을라나. 없네. 없나? 없나? 없네? 없나? 아, 있네. 아, 여기 있구나. 빛과 어둠의 전쟁. 자. 뭐야. 나이스 아니, 에스에스 아닌데, C인데. 일단 여기서 한번 치도록 하겠습니다.